딱 그 여자 앞에 딱 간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래도 뭐 나는 한국 사람이고 뭐 서류 나는 뭐 별로 그럴 거 없으니까 하면서 이렇게 딱 내밀었더니 뭐라고 뭐라고 몇 마디를 지껄이더니 <laughs> 진짜 내 눈앞에서 내 서류를 쫙 이렇게 찢는 거예요, 진짜. 그러면서 탁 놓더니 딱 나가는 거예요. Merhaba, 안녕하세요 여러분, 터키 아줌마입니다. 어, 제가 오늘 사실 영상을 찍을 계획이 없었는데 어제 새벽에 깨가지고 유튜브 들어갔다가 그 여기 터키 지금 와 계신 그 유튜버 기러기 에미님 그 영상 보다가 그 여기서 그 거주비자 reject 당했다고 막 너무너무 그 근심 어린 얼굴로 막 저기 영상을 찍으셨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보다가 막 저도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. 화도 나고 막 저도 옛날에 막 겪었던 그런 일들이 막 이렇게 주마등처럼 스치면서 너무 막 짜증도 나고 막 그 감정이 막 이입돼가지고 저도 의외로 터키에 이렇게 좀 머무르, 이렇게 장기간 머무르기를 원하시는 분들도 많고 해가지고 어, 제가 그 터키 비자 받으면서 있었던 얘기들, 뭐 제가 이렇게 여러분에게, 왜냐면 정보를 드리기가 힘든 게 계속 바뀌어요. 이 비자 발급 이 제도가. 그래서 뭐 제가 이렇게 어떤 딱 폼을 이렇게 정보를 드리긴 힘들고 그냥 수다 떨기에 제가 그냥 겪었던 비자 받으면서 겪었던 그런 얘기들 여러분들하고 나누고 하면 기러기 에미님도 보시면 조금 위안이 되실까 하고, 예, 혹시 또 제가 뭐 도움이 될 수 있으면 도움이 될까 해가지고 영상 오늘 찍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찍게 됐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그냥 뭐 쭉 썰을 이제 얘기를 하자면, 제가 처음 터키 이천오 년에 왔을 때는 여기가 그, 그때도 비자가 있긴 했어요. 음, 여기 이제 거주 비자를 이카멧이라고 하는데 있긴 했는데 그거를 되게 받기가 까다로웠어요. 그리고 돈도 막 엄청 많이 들고 뭐 그래서 제가 알지도 못해요. 사실 어떻게 하는지 주위에 이제 오래 계셨던 분들이 얘기하는데 그거 이카멧 받기가 막 너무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때 그래가지고 한국인들이 대부분 이카멧 그 거주 비자를 받지를 않고, 그때만 해도 이 지금하고 좀 다른데 삼 개월을 거주를 하면 해외를 나가서 한 번 이제 한 번 출국했다가 다시 입국을 하면 삼 개월이 또 자동 연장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런 시스템이었어요, 그때는. 근데 지금은 내가 여기 터키에 구십 일 이제 머물렀다 그러면은 다른 나라 가서 구십 일을 머물러야 다시 여기에 구십 일을 머무를 수 있어가지고 그게 지금은 안 되는데, 우리가 처음 왔을 때는 그런 제도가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는 뭐 우리뿐 아니고 주위에 있는 대부분 한국인들이 그렇게 다녔어요. 그러니까 삼 개월 여기서 뭐든지 이제 하는 거죠. 뭐 일을 하시던 뭐 관광을 하시던 뭐 또 자기 일을 하시던 하시다가 이제 삼 개월쯤 됐다 그러면 이제 곧 구십 일쯤 돼갈 때쯤 이제 알아보는 거예요. 뭐 항공편이든 뭐 배편이든 뭐 버스편이든 알아봐가지고 가까운 나라에 가가지고 그냥 잠깐 나갔다 오기만 해도 되는 거니까. 그래가지고 그때 뭐 많이 가신 게 이제 국경만 가면 되니까 불가리아도 가시고, 저희도 그때 많이 갔던 게 여기 그때는 이스탄불에서 기차 타면 밤기차 타고 데살로니키까지 가는 기차가 있었거든요. 그럼 여기서 밤에 타면은 아침에 이제 그 그리스 데살로니키 그 <laughs> 배구자매 <laughs> 말 많은 배구자매가 가 있는 그 데살로니키에 도착을 하는 거예요. 그 기차가. 그러면은 이제 아침에 도착하니까 거기서 이제 뭐 돼지고기도 사고 뭐 이것저것 사가지고 이제 그날 저녁에 또 다시 이스탄불로 오는 기차가 있어요. 그걸 타고 다시 넘어오는 거죠. 뭐 그렇게도 많이 그 열두 시간 걸린 열두 시간도 더 걸려요. 왜냐면은 그 이제 그 이스-, 터키 국경 이제 넘어갈 때 한번 깨가지고 도장 한번 찍고, 그다음에 또 조금 가가지고 그리스 국경 들어갈 때 또 도장 한번 찍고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게 만약에 오래 걸린다. 예를 들어 기차에 좀 뭐, 어? 이상한 사람이 탔다. 그러면 그게 뭐 한 시간이고 두 시간이고 그냥 기다린 거죠. 자는 거죠. 뭐 그냥 그 침대 칸 이렇게 그런 침대 기차여가지고 이제 우리 가족 이렇게 삼 인실 뭐 이렇게 우리 그때 우리 애기가 이제 어렸을 때라 뭐 우리 애기가 그때 한 네 살, 다섯 살 이럴 때라서 이제 이 인실 이제 삼 인용으로 끊고 이 인실 이렇게 한 칸을 줘요. 그래가지고 그런 것도 타고 이제 그리스 많이 가고 그 다음에 이제 미리 항공권 알아보는 거죠. 그럼 그때 인당 백 불 뭐 이런 것도 있었어요. 왕복. <laughs> 완전 꿀이죠. 그런 거 타고 뭐 가서 그때 이제 여행 많이 다녔던 것 같아요. 이태리도 가고 독일도 가고 그때 무슨 독일 그 월드컵 할 텐데 그때 독일도 가고 뭐 체코도 가고 아무튼 그 유럽을 그때 그러니까 뭐 의무적으로 가야 되니까 제가 그때 일을 할 때인데도 그 여행사 일을 할 때인데 여행사에서도 뭐 그 뭐 방법이 없어요. 내가 그 거기서 이제 계속 터키에서 거주를 하려면은 그거가 필요하니까. 그래가지고 그렇게 하다가 어, 어느 날 이제, 음, 그때 대통령이었던 것 같은데 한번 터키를 온 거예요. 우리나라가 이제 되게 이렇게 좀, 어, 그 전에만 해도 좀 이렇게 막, 이렇게 별로 뭐랄까, 뭐, 뭐, 한국에서 생각하실 때는 터키가 막 형제 국가 그래가지고 뭐 한국 사람 좋아하고 뭐, 그거는 진짜 근래 얘기고 그 전만 해도 뭐 전쟁 국가죠, 우리나라. 별로 그게 없었는데 그 대통령이 한번 오고 가고 나니까 확실히 이게 좀 국격이 올라간 거예요. 그래가지고는 그 여기 이제 나라별 그 급이 있어요. 무슨 나라 그 이제 거주 비자 주는 그 급이 있는데 우리나라가 이제 제일 잘 비자 주는 나라 급으로 올라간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이렇게 한 그 거주 비자를 되게 받기가 쉬워졌어요.
그래가지고 뭐 그때 서류도 뭐, 뭐 이것저것 있긴 했는데 뭐 이렇게 은행 재정 증명하고 어, 그 다음에 뭐가 있었더라? 뭐 하여튼 그런 거 이런 거 필요한 서류 해가지고 제가 벌써 오래돼가지고 기억이 안 나는데 해가지고 이제 가면은 오 년을 준 거예요. 거주 비자를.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우리도 뭐 별 문제 없이 오 년을 받은 거예요. 그렇게 오 년 받고 그 다음에 이제 그때 이제, 이제 여행은 끝난 거죠. <laughs> 그 대신. 이제 그 대신에 이제 그때 이제 어, 좋았던 거는 이제 장기간 갈 수 있는 거예요. 짧게 짧게 이박 삼 일 뭐 일박 이일 여행이 아니고 이제 그거를 모아가지고 뭐 애 방학 때 이렇게 뭐 열흘씩 간다거나 뭐 일주일씩 간다거나 이런 이제 조금 이제 길게 차라리 여행을 갈 수 있는 이제 그런 거가 된 거죠. 그렇게 오 년을 받고 그 다음에 이제 그거를 삼 년을 연장을 해줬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팔 년을 그렇게 이제 별 어려움 없이 그냥 있었어요. 그랬는데 갑자기 또 이 터키가 막 그 이민자들이 많이 오고 막 그 난민들 막 쏟아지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게 또 확 바뀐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 전에는 이제 비자가 이렇게 책처럼 돼 있어요. 이렇게 수첩처럼. 그런데 이제 이렇게 딱 주민등록증처럼 이제 이렇게 카드로 바뀌면서 뭐 길어봐야 이 년 이제 이렇게 주는 거예요. 이제 그때서부터 이제 이 년마다 어떤 사람은 뭐 일 년밖에 안 주는 사람도 있고 막 하여튼 그렇지만 그렇게 받기가 어렵진 않아서 그냥 그게 귀찮은 거죠. 이 년마다 그걸 해야 되니까. 근데 기본적으로 필요한 서류가 음, 지, 집계약 서류. 예. 그러니까 그 기러기애미님도 하시는 말씀이 집계약 서류가 있어야 비자를 주는데 비자를 받으러 갔더니 너는 집도 계약했냐, 너 거주할 거야 이렇게 말을 했다는데 그, 맞아요. 말도 안 되는 소리였는데 <laughs> 터키가 뭐 그런 일이 한두 개가 아니어가지고 그런 거를 이렇게 뭐랄까 한국 사람들이 생각하는 어떤 상식으로 이게 앞뒤가 맞지 않잖아. 그런 건 통하지가 않아요. 예를 들어서 뭐 제가 이제 은행 구좌 틀 때 은행을 갔더니 그 세금 번호를 받아오라 하더라고요. 거기 옆에 세무서에 가서. 그래서 이제 세무서를 갔어요. 그래 가가지고 내가 은행 계좌를 저기 열어야 되니까 내 세무 번호를 달라 그랬더니 그 세무 번호를 받으려면 네가 은행 구좌가 있어야 된다는 거야. <laughs> 어쩌라는 거예요. 무슨 다람쥐 쳇바퀴도 아니고. 여기 가면 이렇게 말하고 저기 가면 저, 여기 가면 저기 가라, 저기 가면 여기 가라. 뭐 아무튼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터키 사람들이 몰라도 모른다고 안 하거든요. 그러니까 뭐 절대로 자기들은 다 아는 거지. 정말 제가 되도록이면은 제 유튜브에서 터키에 대해서 긍정적인 얘기만 하고 싶은데 어쩔 수가 없어요. 그런 상황이 너무 벌어지고 너무 몰상식적이고 비상식적이고 도저히 이렇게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이 많이 생기고, 그래서 여기 터키 사람들 자기들도 그래요. 그 여기 이제 터키 말로 하면 Burası Türkiye 이런 말 하는데 여기는 터키야. 뭐 그 터키잖아 이런 말이에요. 그러니까 자기들도 아는 거예요. 이게 말이 안 된다는 거를. 아무튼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그 기러기애미님 그 영상 밑에다가 댓글도 달았었는데 한 번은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가 연장을 하러 간 거예요. 우리 가족 이제 세 명이 연장을 하러 갔는데 그 이제 딱 이렇게 이제 인터뷰를 하러 이제 이렇게 딱 갔는데 이제 딱 분위기가 그 어떤 여자애 한 명이 되게 까탈스럽게 구는 게 이제 보여. 왜냐 우리 기다리고 있고 이제 앞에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데, 근데 터키가 조금 여자 공무원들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좀 까탈, 뭐랄까, 아무튼, 아무튼 좀 그런 애들이 많아요. 그래가지고는 이렇게 있는데 걔가 좀 되게 까탈스럽게 굴더라고. 막 떽떽거리고 말을 막. 그러니까 아마 그 기러기 에미님이 그 이즈미르에서 갔던 그런 여자 같아, 내 생각에는. 그러니까 그 저는 이스탄불이지만. 그래가지고 하, 저 여자 안 걸렸으면 좋겠다, 저 여자 안 걸렸으면 좋겠다 이렇게 막 하고 있는데 그 순번으로 가니까 내가 딱 그 여자 앞에 딱 간 거예요. 그래가지고 하, 그래도 뭐 난 한국 사람이고 뭐 서류 나는 뭐 별로 그럴 거 없으니까 하면서 이렇게 딱 내밀었더니 뭐라고 뭐라고 몇 마디를 지껄이더니 <laughs> 진짜 내 눈앞에서 내 서류를 쫙 이렇게 찢는 거예요, 진짜. 그러면서 탁 놓더니 딱 나가는 거예요. 지 기분 나쁘다고. 내가 뭐 잘못한 것도 없어. 나는 그냥 앉아가지고 서류 보여줬고 그랬더니 뭐를 잘못 가져왔네 뭐 이러면서 그거를 쫙 찢는, 아니 뭐를 잘못 가져왔으면은 뭐를 다시 이걸 바꿔와라라든지 뭐 서류가 빠졌다든지 이렇게 설명을 해야 되는데 완전 인간을 완전 무슨 정말 개똥무시를 하면서 쫙 찢으면서 쫙 나가는 거예요. 너무 어이가 없고, 왜냐면 이건 어떡하라는 거야. 뭐 이걸 다시 해오라는 건지 어쩌라는 거야. 그냥 지 혼자 그냥 승질 나가지고 그냥 <laughs> 나간 거야. 내가 뭘 잘못, 내가 뭐 그 여자한테 뭐 못생겼다고 했나, 쌍욕을 했나. 아, 나는 서류 줬고 내, 내 필요한 서류 다 갖고 왔다. 그렇게 내가 터키 말을 그때도 뭐 유창하지 않아도 할 말은 하고 다 하는 상황이었으니까 너무 황당해가지고 진짜 막 저는 좀 황당하면 <laughs> 눈물이 잘 나가지고 막 눈물이 그렁그렁 막 난 거예요. 우리 남편은 이 옆에 앉아 있었거든요. 그 옆 남자한테. 가족인데도 하나로 묶어주지 않더라고요. 넌 여기, 넌 여기 막 이렇게. 우리 애는 이렇게 옆에 어디 있었고. 그래가지고 내가 너무 황당하고 눈물을 막 이렇게 글썽거리고 있으니까 그 옆에 우리 남편 담당하던 남자가, 그러니까 원래는 그렇게 하면 안 돼요. 이쪽으로 오라고, 자, 자기한테 오라고, 자기한테 오라고 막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, 그래서 쫄래쫄래쫄래 갔죠. 그랬더니 아, 쟤 이상해, 이상해, 또라이야 막 이런 <laughs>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자기가 해주겠다고 하면서 자기가 막 이걸 해주더라고요, 내 거를. 그래서 제 거하고 우리 남편, 그때 이제 우리 남편하고 그 친구하고 이제 약간 친구를 먹은 거예요. 막 그 친구가 이렇게 막 그 일을 하는데 노래를 무슨 막 헤비메탈 노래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걸 막 틀어놓고 하는데 뭐, 뭐 이렇게 노, 이런 노래 좋아. 우리 남편도 이제 그런 노래 좋아하고 이렇게 하니까 음악 얘기를 하다가 어, 뭐 너 드럼 치냐? 나도 드럼 친다 막 이렇게 해가지고 되게 그 잠깐 사이에 되게 친한 친구가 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, 이제 저로서는 너무 좋죠. 아, 나 이제 무슨 문제 있으면 얘한테 이제 물어봐야 되겠다 막 이러면서 괜히 막 친한 척 더 하면서 어, 네 전화번호 좀 주면 안 돼? 하면서 전화번호도 따고 막 그랬어요. 우리 개인적으로 만나서 좀 친하자 막 이러면서 <laughs> 그렇게 했는데 아무튼.
그런 경우도 있었어요. 예. 그래가지고는 뭐 별, 별의 별일이 다 있는 거죠. 저만 그런 일이 아니라 사람들 얘기 들어보면은 정말 막, 정말 말도 안 되는 얘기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제 그 이후로 그래도 한국 사람들 이 년씩 뭐 연장하면 이렇게 줬었는데, 최근에 아마 이제 코로나 터지고 나서 또 다시 뭐 이렇게 까다로워졌다 그러더라고요. 예, 그러니까 기러기님이 지금 조금 음, 힘든 시즌인 것 같아요, 지금. 예, 약간 또 이게 그래가지고 또 좀 이러다가 또 조금 풀어주고 막 이런 게 있어요. 근데 한국 사람들은 웬만하면 그래도 그렇게 막 reject 하진 않거든요. 근데 이제 조금 제가 이제 혹시 이제 기러기님도 그렇고 그 이제 혹시 여기 와서 거주 비자를 받으려고 하시는 분들한테 조금 힌트를 드리자면, 너무 저자세로 나가면 안 돼요. 예, 가서 막 하, 해줘 막 이렇게 하면 얘들이 더 우습게 알고 막 그러니까 약간 당당한 옷도 조금 이렇게 좀 갖춰 입으시고 <laughs> 애들 데리고 가면 애들도 이렇게 딱 좀 있어 보이게 딱 입혀가지고 이렇게 가시고, 그 기러기님 말씀하셨는데 그 터키 사람 데리고 가면 좋다는데 그건 맞아요. 어, 터키 사람 아무래도 이제 여기는 우리나라 입장에서 생각하면 어떤 외국인이 와가지고 이렇게 뭐 우리나라 비자를 받으려고 할 때 그 사람 혼자 오는 것보다는 어떤 한국 사람을 데리고 오면 뭐 말도 그 사람하고 잘 통하고 아무래도 이 사람을 좀 이 사람이 보증하나 보다 좀 그런 거가 있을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는 뭐 터키가 이상하다기보다 근데 우리가 외국인이다 보니까 외국인이 여기에 거주를 하려고 하는데 막 아무나 다 이렇게 살게 해주진 않을 거잖아요. 그 나라마다 규칙이 있고 법이 있고 뭐 자기 자국민을 보호해야 되고 이런 게 있으니까 그게 막 무슨 그거 이 그 뭐 이렇게 비자 안 받은 거 하나 때문에 막 터키 전체 사람들이 이상하고 막 이런 거는 아니고 조금 그런 게 있고, 약간 in by in 또 케바케로 어떤 사람 만나니까 제가 아까 경험 말씀드렸잖아요. 쫙 찢는 여자애가 있는 반면에 옆에서 그냥 나한테 와 나한테 와 막 그래가지고 해주고, 그날도 이제 걔가 그걸 접수를 하고 세금을 이제 내고 와야 돼요. 그러면 세금을 내고 그 세금 낸 종이를 가지고 한 달 안에 또 와라 막 이런 게 있었어요. 근데 걔는 지금 가서 빨리 내고 자기한테 갖다 주래. <laughs> 원래 그러면 안 되는데. 그래가지고 우리가 빨리 가가지고 어, 세금을 내고 이제 가, 갖고 오니까 벌써 업무는 끝났어. 근데 걔는 괜히 이렇게 담배 한 대 피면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주니까 걔 이렇게, 걔 이렇게 해준 거지. <laughs> 그래가지고 너무 그때 수월하게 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나중에 또 비자 이렇게 연장할 기간이 돼가지고 그 친구한테 연락을 했더니 그 이민청을 <laughs> 그만뒀대요. 무슨 다른, 다른 부서로 갔는지 그래가지고 잘 모른다고 그러더라고요. 거짓말할 친구는 아닌데 그런 걸로 봐서는 아무튼 뭐 지금도 연락을 하려면 할 수는 있지만 아무튼 그렇고, 그리고 뭐 이백오십만 리라인가 그 되는 집, 예, 뭐 이억 오천 정도, 이억, 지금으로 하면 한 이억 오천 정도 되는 거죠. 그 정도 집 사면 뭐 시민권도 준다고 그래가지고 막 이민 뭐 이렇게 하는 데서 뭐 광고도 하고 그러던데, 아무튼 간에 뭐 집이 있으면 뭐 얼마짜리라도 집이 있고 이러면은 또 뭐 좀 쉽게 받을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해서 워낙 변해요. 자꾸 변하고 그래서 미리 알아보지 않아요. <laughs> 저도 지금 작년에 받았으니까 음, 지금 이제 일, 음, 아니다. 그러니까 올해 받았거든요. 올해 오월에 받았거든요. 그러니까 이 년, 이 년 받았어요. 올해 연장을 받았어요. 그래가지고는 이제 이 년 후니까 그 미리 알아보지 않아요. <laughs> 미리 알아볼 필요가 없어요. 그때 가서 또 어떻게 변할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이 년 받을, 막 이렇게 이 년을 받았을 때, 아, 모르겠다. 또 살아보자. 막 이런 식으로, 어, 그런 마음이 돼요. 그건 또 그때 가서 생각하자. 미리 생각해봐야 소용도 없고. 예. 그래서, 음, 그런 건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, 그 터키 한인회 홈페이지 제가 그때 이렇게 주소 그 뒤에 넷인데 컴으로 잘못 알려드렸지만 아무튼 터키코리안 닷 넷 들어가셔가지고요. 그런 사연을 이렇게 쓰시면 또 이렇게 도와주시는 분들이 또 도와주시고 또 브로커들도 많아요. 예, 그게 근데 브로커들도 그러니까 책임지고 딱 받아주는 브로커들도 있어요. 완전 이렇게 이카메까지 딱. 근데 그런 사람들은 좀 비싸고 그런 사람 말고 그냥 이렇게 인터뷰 잡아주고 이렇게 필요한 서류 완벽하게 딱 해주는 그런 브로커들은 좀 저렴하고, 예. 그래서 그런 브로커들도 있으니까 안 되면은 뭐 그런 브로커 사가지고 받으셔야겠죠. 예. 그래서 참 이 해외 생활이라는 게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. 그래서 기레기아미님 아무튼 힘내시고요. 그리고 아이들이 참 여기에 있고 싶어 한다니까 제가 참 뭐 그런데 저는 꼭 터키가 아니어도 다른 좋은 나라 많거든요. <laughs> 터키가 좋은 것도 많지만 물가도 싸고 뭐 그런 것도 좋지만 정말 살면 살수록 뭐라 그래야 되나, 정말 이 나라가 희망이 있나 막 그런 생각도 많이 들고 정말, 정말 갑갑하고 진짜 너무 답답하고 억울하고 정말 이거는 뭐 말이 통하고 안 통하고, 물론 말이 통하면 좀 덜 그러긴 하겠지만 정말 내가 여기 왜 내가 여기서 이렇게 살아, 이런 서러움을 받고 살아야 되나 막 이런 생각에 정말 좌절이 들 때가 너무 많은 나라예요. 예, 물론 뭐 이민 생활이란 게 어느 나라나, 예, 다 힘들고 그렇지만 너무 여기 좀 상식이 안 통하는 그런 경우들이 많아가지고 음, 그래서 저는 어, 정말 꼭 터키가 아니라면, 물론 여기서 쓰신 돈도 아깝고 하지만 다른 나라도 한번, 예, 한번 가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거기 가서 한 삼 개월 또 한번 지내보면서 정말 여기가 괜찮나 뭐 그런 것도 약간 유럽에 조금 뭐, 어, 못 사는 나라 뭐 그런데도 저는 추천합니다. 예, 솔직히 터키보다는. 예, 여긴 조금 우리하고 너무 정서상 음, 그러니까 이렇게 막 깊은 사람들의 정이 있고 막 이런 거는 좋은데 뭐 시스템이라던가 그런 거가, 예, 그리고 교육 수준도 너무 좀 그 공립학교는 좀 많이 떨어지는 것 같고 해가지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조금, 예, 그렇게 좀 한번 또 다른 방향도 한번 생각해 보셔도 괜찮지 않을까 감히, 예, 그런 생각도 한번 해봤습니다. 예, 오늘 정말로 제가 그냥 두서없이 이렇게 뭐 이건 제가 계획한 것도 아니고 그냥 막 그냥 얘기해 본 거라서요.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을지 뭐 쓸데없는 얘기가 되셨을지는 모르겠지만 네, 아무튼 그렇습니다. 네, 여러분 계속 건강 주의하시고요. 한국 지금 뭐 확진자 때문에 난리고 막 백신 패스 때문에 난리인데 모두 다 건강하시길 바랍니다. 자, 네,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이긴날.